안녕하세요. 일상속의교집합입니다. 개인적으로 기념일이 많았던 2월에 춘천에 놀러갔다 왔어요. 돌아와 보니 피규어만 잔뜩 찍혀있네요. 그래도 맛난 밥도 먹고 소소한 지름도 하고 즐겁게 다녀왔습니다. 여행이 메인이 아니죠. 오늘도 귀여운 친구들을 소개합니다. 기념일에 어울리는 아이들이거든요. 첫 번째, 저번에 한번 소개했던 친구인 궈니입니다. 블라인드 박스가 아니라 내용물이 잘 보이는 구조네요. 10x10 10주년 기념으로 발매된 제품입니다. 기존과 비슷하지만 더 사랑스러워 보이네요. 오픈해 보겠습니다. 사진기를 든 궈니와 선물 상자, 그리고 귀여운 고양이가 한 세트입니다. 노란색 카메라가 정말 귀엽네요. 궈니의 핑크색 원피스에는 하트 무늬가 사랑스럽게 새겨져 있습니다. 뒷모습에도 사랑스러움이 가득 숨겨져 있습니다. 빨간색 커다란 하트엔 해피 데이라 쓰여져 있네요. 귀여운 신발에 그려진 하트와 고양이 보이시나요? 작은 선물 상자도 디테일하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진짜 고양이도 있습니다. 엉덩이의 핑크 하트가 너무 귀엽네요. 핑크색과 노란색의 조합이 사랑스러운 궈니였습니다. 다음은 보라색이 사랑스러운 파오푸입니다. 중국에 굉장히 많은 컨셉이 있는데 이번 컨셉은 생일입니다. 사은품도 받았어요. 파오푸는 상자가 아니라 비닐 포장으로 되어 있어요. 사실 구입한 지 한참 되어서 봉지가 이미 찢어져 있어요. 귀요미 한번 보고 가실래요? 복실복실한 털 표현이 특징인 아이예요. 볼에 크림을 묻히고 오물거리는 표정이 사랑스럽네요. 해피라 쓰여진 귀여운 턱받이를 하고 있어요. 뒷모습도 정말 사랑스럽네요. 생일에 빠질 수 없는 꽃갈모자도 있습니다. 꽃갈모자는 파오푸의 머리에 착 달라붙습니다. 꽃갈모자까지 쓴 파오푸, 정말 사랑스럽죠? 사은품을 자세히 보여드리려 했으나 생각보다 허접한 구성에 대충 찍어버렸네요. 다이소 장난감 같은 느낌이었어요. 앞에서부터 보였던 가방, 드디어 소개해드립니다. 라탄 스타일의 가방 안에 소개해드릴 친구가 들어있거든요. 가방이 꽤 퀄리티 있어 보이죠? 내용물이 제법 많아 보입니다. 생일 느낌 가득한 lioo가 주인공이었네요. 나머지 가방도 오픈해주겠습니다. 가득가득 들어있는 것 같아 벌써 행복하네요. 귀여운 lioo는 안전하게 포장되어 있습니다. 비닐에 바람을 빼준 뒤 내용물을 꺼내주었어요. 이번 시리즈에서 정말 기대가 되었던 소품들, 그리고 피규어를 보호할 수 있는 주머니도 들어있네요. 빨리 비닐에서 꺼내주겠습니다. 짠! 귀여운 소품들 보이시나요? lioo의 특유의 표정, 귀여운 입술이 정말 매력적이네요. 아이들의 원피스, 생각나는 게 있으신가요?
바로 달콤한 케이크를 표현한 원피스예요. 파티가 연상되는 귀여운 소품들, 생크림 케이크와 초코 케이크 모자네요. 너무나 마음에 드는 콧수염이 있는 안경, 그리고 정말 귀여운 풍선 나팔. 이거 너무 귀엽죠? 소품에는 자석이 들어있어서 착 달라붙어요. 콧수염, 안경과 풍선 나팔까지 장착 완료입니다. 두 친구 중 어떤 친구가 더 예쁜가요? 즐거운 여행에서 기념이 될 만한 친구들을 잔뜩 언박싱해서 더 즐거웠네요. 출발하기 전에 구입한 후후 피규어도 뜯어보았어요. 원하던 아이는 아니지만 그래도 귀엽네요. 달콤한 디저트와 작은 케이크로 분위기도 내보았어요. 파워프 볼에 묻은 크림이 디저트를 많이 먹은 것 같아 보이네요. 사진을 좋아하는 궈니처럼 기념사진도 많이 찍어야 되는데 피규어만 찍다 왔다는 건 안 비밀입니다. 해가 질 무렵 여행에서 빼놓을 수 없는 바베큐도 했어요. 우리 귀여운 친구들도 함께 했지요. 작은 바베큐 세트와 이번에도 촬영 중인 궈니. 파워프는 잔뜩 먹은 것 같네요. 저도 잔뜩 먹었습니다. 집으로 돌아가기 전 맛있는 닭갈비도 먹어주고 수목원에도 잠시 들렸어요. 아직 겨울 풍경을 못 벗어났지만 저는 여기서도 또 피규어만 잔뜩 찍었네요. 부끄러움을 무릅쓰고 함께해준 짝꿍에게 심심한 감사를 드립니다. 요즘 채널의 방향성에 대해 많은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영상을 오랜만에 올린 이유이기도 하죠. 너무나 애정하는 채널이지만 이대로 괜찮을지 고민이 되더라고요. 고민은 한동안 계속될 것 같아요. 오늘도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많이 많이 고민해보고 또 돌아올게요. 감사합니다. 안녕.